안녕하세요. 주부의 집밥 요리입니다. 오늘은 단백질 함량이 높은 이 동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중요한 구성물질이잖아요. 그런데 그 단백질은 우리 몸 스스로 합성이 되지 않아서 음식물에서 단백질을 섭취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백질은 동물성과 식물성으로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식물성과 동물성을 골고루 섭취를 해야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생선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보충도 하고, 또 오늘 주말이잖아요. 그래서 동태전을 맛있게 구워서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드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동태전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 동태포는 600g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부재료로 밀가루 1컵, 계란 4개, 파 조금, 소금, 청주, 식용유, 이렇게 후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동태포는 생선 이제 가게 가시면 이걸 포로 직접 떠서 가지고 오실 수 있으시고, 또 냉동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포 떠놓은 걸 사시면 얼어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 이제 녹여서 흐르는 물에 그냥 살짝 재빨리 씻어서 이렇게 물기를 좀 빼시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포를 떠가지고 온다 하면은 그 포 뜰 때는 아주 깨끗하게 떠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포를 직접 떠가지고 오면 그냥 씻지 않고 그냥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얼은 걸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제 녹여서 물에 재빨리, 흐르는 물에 그냥 재빨리 씻어서 물기를 빼놓은 겁니다. 여기 들어갈 파를 조금 썰어 보겠습니다. 파가 너무 많이 안 들어가고, 이제 동태파를 이제 이걸 청주에다가 좀 이렇게 절여줘야 되거든요. 소금하고 이렇게 펴놓고, 소금도 좀 뿌려주고요. 후추도 조금씩 후추도 이렇게 계란을 씌워서 이제 구워야 되거든요. 내가 소금을 반작은술 넣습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식용유를 두르고 네, 약불로 해놓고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계란이라서 다 타버리거든요. 파를 얹으면 모양도 이쁘고요. 맛도 맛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해 드셔보세요. 그냥 동태만 굽는 것보다 맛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통통하게 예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고 맛있는 동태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주말이고 하니까 가족들끼리 모이셔서 맛있는 동태전도 만들어 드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요, 저희 채널을 이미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요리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